구독자분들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늘 오던 그 연천에 있는 캠핑장으로 캠핑을 왔어요. 2박 3일?
쌈.
날이 겨울 들어왔는데 11월은 겨울이죠, 막.
그렇지.
겨울인데 겨울치고는 날씨가 오늘 괜찮은 것 같아.
날씨가 좋아요. 오늘은 따뜻하고 바람도 덜 불고 그래서 오늘은 텐트 치기 전에 이거 먼저 촬영했어요.
날씨가 따뜻하고 텐트 치기는 맞아. 맞아. <laughs>
참 좋네요. 날이 따뜻한 게 해도 맑고 아유.
오늘은 엄니가 음식을 많이 하는 것보다 그냥 불멍 많이 하자고. 저녁에 장작만. 그래서 장작을 두 상자나 사갖고 왔어요. 저녁에 날도 좀 쌀쌀한 것도 있고, 그리고 좀 일찌감치 장작 떼가지고 불멍 좀 오래 하다가 잠자리에 들으려고. 그래서 오늘은 요리를 많이 안 하나, 엄마?
엄마는 한 두 가지만 할 거야.
두 가지?
많이 날이 좀 그래서 저녁 때 되면 추워지고 그러니까 얼렁얼렁 해야 되겠어요.
나는 한 가지만 해야지. <laughs> 엄마 오늘 뭐뭐 한다고?
왜? 오늘 김치솥밥.
김치솥밥?
응,
김치솥밥 한다고 그러시네.
김치 썰어놓고 맛있게 솥밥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리고 김치전.
김치전 드디어 하는 거야?
<laughs> 김치전은 몇 번을 한다고 못하고 갔어요.
<laughs>
근데 오늘은 그 두 가지만 할게요.
뭇국은 안 끓일 거야?
묵국 묵도 끓여야지.
솥밥하면 국이 있어야지.
그러게 묵국 오징어 넣고 하지 뭐.
오징어?
응.
그래.
오징어 넣고 시원하게 얼큰하게 묵국 끓여서 김치 솥밥하고 밥 먹자.
오징어 뭇국? 맞아.
응. 그냥 파란해. 그냥 구름 얹어 먹고.
와, 오늘 나 진짜 좋다.
어제 그제 비 와서 걱정했더니 오늘은 날이 좋다야.
맞아.
응. 바람도 이렇게 안 불고 시원하네, 시원해.
난 뭐 잤을까?
써 모자. 난 답답해서 못 쓰지만. 응.
그래서 오늘은, 저는 오늘 뭐해?
너는 뭐해?
나는 김밥 할까?
응.
<laughs>
그래, 김밥 오래간만에 보여드려.
그래, 김밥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육회 갖고 온 거 가지고 육회 얹어 갖고 김밥에 싸서 먹는 육회 김밥.
그래. 그건 안 보여드렸으니까 그거 보여.
한번 한다고 한다고 하다가 캠핑 컨셉으로 바꾸고 한 번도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김밥 요리는. 그래서 육회김밥을 저는 만들고요. 저는 오늘 이번 캠핑에서는 요리 한 가지만 하고 어머니가 묵국까지 하면은 세 가지 보여드리네.
음,
뭐 많이 안 한다고 하시더니 <laughs> 그냥 쉬엄쉬엄 이틀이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저희가 갖고 온 거 가지고 응용해서 만들 수 있는 요리, 캠핑장에서 쉽게 드실 수 있는 요리 위주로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래.
예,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느냐고 뭐 그렇게 힘들게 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늘 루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도착하면 커피 한 잔 마시고 텐트 치고, 그리고서는 뭐 촬영도 하고, 그리고 저희 식사도 하고. 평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다 철수하고 있어가지고 주변에서 조금 소리가 나기는 하는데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캠핑장에 왔어요.
예. <laughs>
오늘은 그냥
첫 번째 요리네, 엄마.
첫 번째 요리는 김치밥을 좀 해 먹으려고 그래요.
김치밥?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렵지 않아요.
캠핑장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어?
그럼 캠핑장, 어, <laughs>
근데 엄마만의 비법이 있어? <laughs> 그건 뭐야? 준비한 건?
쪽파를,
쪽파 썰으면 되는 거야?
응,
쪽파하고 또 뭐 들어가? 엄마, 고기는 어떤 걸로 준비했는데?
목살 얇은 거 기름이 너무 많이 나와.
목살? 삼겹살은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네.
그래, 응.
삼겹살 좋아하시면 삼겹살로 하고, 기름 싫어하시면 목살로 하시고.
난 그 기름이 싫어서 목살로 해.
목살에도 기름 있잖아. 그 정도 기름은 괜찮아?
그래도 삼겹살보다는 덜 나오지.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해?
표고버섯, 청양고추, 응.
그리고 청양고추, 표고버섯. 표고버섯도 김치밥에 들어가?
그럼 너무 맛있지.
그건 언제 넣는 거야? 바로 같이 넣어?
밥, 아니, 밥 좀 드릴 때, 응, 그때 넣으면 돼.
아, 표고버섯은? 지금 준비한 거는 쪽파라 그랬지?
응. 요건 쪽파인데,
엄마, 그거 쪽파는 어디다 넣는 건데?
응, 밥 마지막에 위에다 얹고 양념간장 할 때 넣으려고.
두 가지 양념간장도 넣고 밥에도 넣고?
그럼 밥에도 넣고 많이 쓰는 거야.
그건 그래서 많이 썰으시는구나. <laughs>
쓸어야지. 쓸을게요.
송송?
송송 쓸을게요.
이제 다 쓸었다.
와, 꽤 되네, 엄마? <laughs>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양념 맛 돼서 밥 위에도 뿌리 넣고, 그럼
그걸 밥 위에 닦는다고? 아, 그럼 맛있어? 와, 꽤 되네.
아유, 많이 넣어야지.
청양고추도 쓸어갖고 청양고추도 송송 썰어, 엄마?
송송, 그건 양념장.
다지는 거지? 아, 양념장에 들어가는 거라서 다져갖고 넣겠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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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음에는 청양고추 쓰실 거야?
응,
준비해드릴게.
응. 이제 다음에는 청양고추를 송송송송 쓸 거예요.
아주 송송 썰어야 돼, 엄마?
예. 이렇게 송송 썰어 가지고요. 요거를 이렇게 다져주세요. 양념장에 넣을 거니까.
곱게 다지면 돼?
응.
아, 이게 고추가 씹히면은 조금 비벼 드시는데 조금 그러니까 아주 작게 다지는구나.
잘아야지. 그럼 덜 맛이, 그래야 매콤하고요.
그 정도로 아주,
맛있어요.
이거는 양념장에 들어가는 거라 그랬죠, 엄마?
응.
다음에는 뭐 준비해?
다음에는 표고버섯.
표고버섯?
이게 꼭지를 따야 돼.
꼭지는 넣지 않아?
안 넣어. 좀 질겨.
그건 찌개 같은 데 넣지, 엄만.
찌개, 된장찌개 정도 넣지.
그래갖고,
송송, 아니, 얄팍하게.
얄팍얄팍하게?
예.
<laughs>
요렇게 얄팍하게.
얄팍하게?
예.
그래갖고 밥 위에다 얹는다고?
그래. 요 정도로 얇게.
그 정도로?
응, 예.
그게 이제 뜸 들일 때 넣으실 거지?
뜸 들일 때.
아,
세 개만 쓸어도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표고가 크더라, 엄마.
응.
근데 표고가 들어가면
근데 밥맛이 달라. 아주.
밥맛이 좋아지는 것 같아.
예.
다시마 넣고 밥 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한우, 그렇지. 나는 표고가 좋아가지고 확실히 밥이 맛있어요.
표고하고 다시마가. 그럼 쓰는 건 다 준비됐네?
응. 이제 밥을 해야지.
이제 김치밥 하시면 되지?
이게 우리 묵은지가 작년에 한 김치가 한 포기 남았어요.
이제 하나 남은 거야? 그거 마지막이야, 엄마?
응, 응, 없어.
어, 슬프다.
요거 가지고 김치밥하고 김치전을 해드릴게요.
아, 김치전도 그걸 묵은지로 하고?
예, 맛있어요. 묵은지로 해야 맛있어.
정말?
그럼, 응, 쓸어서 해야지.
<laughs> 이제 그거 쓸 거지? 알았어요.
김치를 너무 크게 쓸지 마세요.
그렇다고 송송은 아니네?
응, 송송은 아니지.
이제 밥 하시는 거지?
응, 승아야 불 좀 켜줘.
불부터 켜?
응.
어!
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왜 그러지?
됐어?
어우, 깜짝 놀랐네.
<laughs>
아우, 깜짝이야. 너 참기름 볶아.
그건 뭐야, 엄마? 넉넉히 눌러?
응, 넉넉히 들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돼지 목살.
돼지 목살?
응, 응, 아주 얇게 했어요.
되게 얇네? 대패?
응, 대패.
고기부터 먼저 볶아?
응, 볶아야지. 승호야, 후추하고 맛술 좀 줘.
후추하고 맛술.
응, 여기 볶는 데다 넣어야지.
자, 후추. 아, 고기 볶을 때 후추하고 소금 간은 안 하고, 아, 김치가 들어가서?
응, 김치가 들어가니까.
요거 맛술, 엄마.
응,
그 돼지 냄새 잡으려고 맛술 넣는 거지?
응.
내가 짜줄까?
아니야, 짜는 게 아니. 아, 잘했어.
<laughs> 맛있는 냄새가 벌써 나는데? 이 바깥에서 뭘 해도 맛있는 것 같아.
응, 그러게, 집에서.
그래갖고 고기부터 먼저 볶는 거잖아.
응, 고기부터 볶아야지. <clears throat> 돼지고기는 저 밥에, 김치밥에 넣는 거는 바싹 익혀갖고 넣어야 돼요.
그 돼지고기에서 기름을 뽑아내려고 하는 거지?
그리, 그럼, 그렇지. 그러면,
그 다음에 다 익힌 다음에 김치랑 넣고 볶아?
응, 그래, 그럼.
그래야 맛있어?
돼지 기름이 나와가지고 김치도 잘 볶아지고.
음, 음, 음,
이제 많이 볶아져서 대글대글하네.
음,
김치를 넣으세요, 이제. 김치, 요거 전도 해야 되니까 반만 넣을게요.
반은 김치전 하신다며.
반만 넣어도 많이 들어가요.
<laughs>
<laughs>
솥이 작아서.
어휴, 어휴.
주세요, 저. 그렇게 해서 같이 한참 볶아?
아니, 이제 좀 볶고다가 다 쌀 넣어야지. 쌀 넣고 지적지적 해가지고.
쌀도 볶는 거네, 그럼?
응, 그래.
볶은 다음에 물을 맞추는 거네?
응, 그러면 맛있어.
이렇게만 먹어도 뭐 제육볶음 같은 거 같은 느낌이다.
응.
김치 들어간. 고춧가루만 안 들어갔지.
승호야,
엄마 이거 쌀 씻어왔어.
쌀 씻어왔어?
이제 쌀을 넣어?
응.
불린 쌀로 해도 되고 그냥 쌀로 해도 돼?
그래요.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아?
어머, 근데 쌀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너무 많이 씻었나? 내일 아침까지 먹지 뭐.
맞아. 너도 좋아하고 김치밥 좋아하고.
나 김치밥 되게 좋아하잖아.
응.
근데 묵은지가 이제 없다니까는 속상하네.
이제 오래 해서 또 해 먹으면 되지.
주세요.
그래갖고 같이 그렇게 섞어?
응. 그래야 골고루 맛있지. 그냥 위에다 앉혀서 하면 그럼 김치 맛이 더 들어간 데가 있고, 또 특히 이렇게 돼지고기 넣고 하면은 이렇게 뒤적뒤적 해가지고 봐버리면은 진짜 맛있어.
맛이 없어? 엄마 물은 그럼 언제 넣어?
지금 보여야 돼.
아, 그 정도까지 하고?
이제 해서 닫아놔야지. 밥 되게.
물은 엄마 김치에서도 물이 나오잖아.
그럼
그러니까 평상시 하는 밥보다는 자작자작하게?
자작자작하게 해야지. 그럼 자작자작하게.
그러니까 물을 덜 붓는 거지?
그러게. 너무 또 돼도 맛없는데 걱정이다.
근데 난 된밥이 난데? 비벼 먹는 거는 된밥이 낫지.
만약에 이렇게 봐가지고 저거 또 저거 표고도 넣고 그러니까.
맛있어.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난다.
아이고, 뚜껑 다.
이제 끓이면 돼? 센 불에다가 한다?
응. 승호야,
네.
응. 지금 뜸 들일 테니까 표고버섯 가져와 놓게.
응. 표고버섯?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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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뜸 들이니까 벌써 다 됐어?
봐봐.
우와.
짜작짜작 하잖아. 아, 그냥
다는 못 넣겠다. 엄마가 양을 많이 해갖고. 숨이 죽으면 얼마 안 될까?
얼마 안 돼. 이거 날로도 먹는데 뭐. 표고버섯이 많이 들어가야 <laughs> 맛있어. 몰라, 내 입만 <laughs> 그래서 그런지. <laughs> 어차피 아들하고 둘이 엄마랑 먹어야 되니까 뭐든지 많이 넣고 맛있게 해서 먹어야지.
엄마, 탄내는 안 나는데 맛있는 돌솥밥 냄새가 나.
응, 응, 이제 뜸 들여야 돼. 닫아야지.
불 약하게 했어.
응, 약해야 돼. 그래도 딴 솥보다 이게 덜 타. 아유, 따뜻해. 아유, 저기 노을 좀 봐라.
우와.
엄청 예쁘다. 넘어가니까 금방 어두네.
금방 어두워지기는 하는데 예쁘다.
그리고 두그리한 게.
우와. <gasps> 와, 냄새.
승호야, 한번 먹어봐.
먹어봐?
밥 잘 됐네, 뭐.
밥이 살짝 지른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 섞어주면 괜찮아?
응, 응,
윤기가 짜르르 흐른다. 나 먹어보라고?
응.
밥만 일단 줘봐, 엄마. 우와. 이거예요.
잘 돼.
윤기가 짜르르 흘러요.
응.
맛있어.
잘 됐지, 밥?
와, 맛있다. 이제 그거 섞는 거지?
응. 이제 섞어봐야 돼. 잘 됐네.
잘 됐어?
응. 안 질어.
엄마, 거기 자꾸 해. 뜨거워.
응.
어우, 안 질어.
질어 보이지는 않다.
밥이.
이제 불 끌까? 엄마?
꺼라.
와, 냄새 죽여준다.
어휴, 맛있는 냄새가 나.
아, 그렇게 해서 뚜껑 다 섞은 다음에 한 2분, 3분 정도 더 놔둔다는 거죠, 엄마?
응.
그 표고버섯이 위에 얹어졌던 거라서 이제 속에 잘 밥하고 어울리게 뜸들여지려고.
딸내미 사위 생각나네. 김치밥 하니까.
와, 이쁘다, 엄마.
밥이 아들 그냥 윤기가 촤 흐르네.
그러니까 잘 섞여진 것 같아. 이제 그 위에다가 이제 쪽파 넣을 거지?
어우, 쪽파도 얹어.
<laughs> 엄마, 나 먹을게.
야.
<laughs>
어우, 뜨끈뜨끈.
맛있어. 이제 쪽파 얹을 거지, 엄마?
응.
그리고서 뚜껑 닫아 놓을 거지?
응.
<laughs> 여기도 흘렸어.
<laughs> 주워 먹어.
내가 먹어야지.
승호야, 이제 쪽파 올려, 저 쓸어놓은 거 올려야 되겠다.
쪽파를 얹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한 5분 정도 놔두면 돼?
응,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잘 섞어갖고 퍼서 먹으면 되는 거지?
응, 그럼. 맛있게 생겼. 응.
<gasps> 쪽파를 그렇게 많이 넣어?
응, 그럼 맛있지, 뭐, 양념.
쪽파를 그냥 완전히 덮어버리는구나.
응.
갖고 숨만 죽여갖고서는 비벼서 드시는 거지?
응.
양념장이 따로 필요 없겠다.
맛있는데? 양념 안 해도 간장.
그럼 양념장 만들지 말까?
<laughs> 그래도, 아,
<laughs> 엄마 마음대로. 그냥 양념장 없이 먹을까?
그러게.
그래 그래.
응.
이렇게 해서 5분 정도만 불 끈 상태에서 5분?
응. 응.
고생하셨어, 엄마. 나 이제 상 준비한다.
응. 응. 아유, 이제 대접에 퍼서.
대접에?
응.
어우, 맛있는 냄새.
솥이 <laughs> 너무 적은 데다 내가 그렇게 욕심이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에휴, 어머나, 어머나, 큰일 났네.
괜찮아, 괜찮아, 엄마. <laughs> 와. 엄마, 먹고 더 먹을게.
그래. 이제 그만 푸고 먹자, 할래.
<laughs> 예. 이제 상 볼게요.
응. 이게 통깨도 좀 넉넉, 어휴, 난 이렇게 도도히 그러고. <laughs>
와. 어때, 엄마?
맛있어.
<laughs> 엄마가 해서 맛있는 거 아니야?
네. 아니야, 맛있다. 김치가 맛있어서래.
와. 아, 이게 어두워져 가지고 날이 금방 여기 보여야 되는데 진짜 맛있어요.
엄마, 밥이 너무 잘 됐다.
응.
와, 뜨끈뜨끈하니까. 엄마, 양념장은 필요 없다.
응, 필요 없어.
간이 세서 김치가 묵은지라 짰나?
김치가. 응. 우리 김치가 작년에 조금 짰어.
엄마 그만 드시고 인사하고. <laughs>
<laughs> 먹는 게 급해가지고.
물 좀 드셔. 자, 이렇게 해서 좀 너무 늦었어요. 이게 해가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아까 노을 지는 것까진 봤는데 금방 이렇게 어두워져 갖고 밥은 너무 잘 됐어요. 예뻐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
해서 써보세요.
<laughs> 예, 이렇게 해갖고 오늘 저녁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맛있네요. <laughs>
이따 불멍할 때 고기도 먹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해서 저녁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와, 맛있다.